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윤 목사입니다. 오늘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따뜻한 날씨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듣고 짜증낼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여름의 따뜻함은 좋은 일이죠. 여름이 아주 시원하거나 여름이 차갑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또 세상에 난리 나지 않겠습니까? 여름은 따뜻해야 여름의 맛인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따뜻한 걸 좋아해요. 그러나 겨울이 추운 건 제가 굉장히 싫어합니다. 물론 겨울이 추워야 맛이지만 겨울이 추운 걸 싫어해요. 일단 옷을 일단 무겁게 입어야 되고 어쨌든 여러 가지로 불편해요. 밖에 나가면 발 시렵고 저는 손발에 땀이 많은 사람이라서 겨울 되면 축축한 곳에 차가워지는 것이 너무 싫어요. 어쨌든 오늘은 제가 이 따뜻한 날씨에 기분이 좋아진 날이었습니다. 최몽기 목사의 커피 브레이크 방송을 들으면서 저는 요새 기분이 굉장히 좋아져요. 여러분들이 최 목사의 커피 브레이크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보고 반응한 것도 기분이 좋지만 제 스스로도 제 이야기가 거기 나오니까 <laughs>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의 방송, 다른 방송에 내가 나오는 것만큼 이렇게 설레고 기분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또 듣고 또 듣고 싶게 되고 다음엔 최 목사의 커피 브레이크에서 내 얘기를 뭐라고 할까? 이런 기대도 되고 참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는 최 목사가 굉장히 딱딱하고 뭐 이런 느낌의 말을 하거든요. 근데 부분은 굉장히 소프트한 이야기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굉장히 딱딱해요. 말도. 그런데 요즘에 방송을 하는 걸 들으면 웬만한 라디오 DJ만큼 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잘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장비나 여러 가지 상황은 아마추어급이죠. 아마추어지요. 그런데 이 방송하는 이 수준을 보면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기분이 더 좋고요. 우리 크리스챤 TV가 내놓을 수 있는 아주 괜찮은 진행자 목사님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좀 전에, 그러니까 제가 방송하기 한 1시간 전쯤에 1시간 20분 넘게 통화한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은 미국 동남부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노스캐롤라이나의 샬럿이라고 하는 곳에 사는 어떤 분하고 제가 통화를 했어요. 제 친구이기도 하고, 제 친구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제 아내의 고등학교 동기, 동창이죠. 고등학교 동창인데 미국으로 시집을 갔어요. 그래서 거기에 살고 있는 친구인데 저희하고는 굉장히 오랜 친구가 되겠죠.
저하고도 친분이 있고 그래서 저를 친구라고 불러요. 친구라고 부르는데 요즘 너무 행복하답니다. 내가 목사다에 나오는 자기가 아는 사람이 목사로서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향수를 달래주기도 하고 또 하나는 그 친구는 지금 미국 교회에 다녀요. 그러니까 미국인 교회죠. 한인이 다니지 않는 미국인 교회에 다니는데 다닌다고 뭐 알겠습니까? 미국에 시집가서 사는데 올해 뭐 공부하러 간 것도 아니고 영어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거기 다니는 이유는 한인교회가 너무 힘들었대요. 너무 지치고 힘들어서 그런 상처 때문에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아서 차라리 미국 교회 가서 신앙생활을 하고 아이들도 좋아하고 자기도 굉장히 지금 요즘에 만족해하며 살고 있다고 해요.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제가 내가 방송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 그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 라고 하는 마음에 제 스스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들려올 때 방송하는 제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기쁘고 즐거워요. 그리고 더 열심히 제가 조금 더 분발해서 게으르지 말고 더 좋은 방송들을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 재밌는 방송들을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늘 해봅니다. 노스캐롤라이나에서 듣고 있는 우리 자매님, 어쨌든 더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기를 제가 또 바라봅니다. 이렇게 저에게 사연 주시고 메일 주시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웬만하면 소개하려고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분과 오랫동안 통화를 해서 제가 <laughs> 이렇게 방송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제가 나누고 싶은 말씀은요, 마음입니다. 마음. 어제 그 내적 치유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하면서 우리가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번 해봐야 되겠다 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실제로 우리 기독교에서는요, 마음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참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 모든 사람들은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성경에도 보면요, 마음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 대해서 관심을 사실은 교회에서 가지지 않아요. 우리의 그 사회적인 모습, 사회성, 또 관계적인 모습만 많이 가지지, 그러니까 외적인 모습이 굉장히 많이 좌우되지, 우리들의 속마음은요, 교회에서 사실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적어도 목사님들도, 그러니까 담임 목사, 목회자들, 목양을 한다고 하는 그분들도 한 개인 개인의 마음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 가지지 않아요. 좀 더 커지려고 하는 그런 교회들은 어떤 데 관심을 많이 가지냐면요. 교회 내부에 있는 조직에 관심을 가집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한 일이거든요. 하나의 지체요, 하나의 우리가 또 뭐라고 하죠? 셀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그런 것들이라면 셀조차도 요즘에 조직이니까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잘 돼야 셀이 잘 될 거고 그 셀이 커야 교회가 건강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개인을 한 목회자가 관리하지 못하고 관심 가지지 못하니까 셀을 만들고 이런 여러 가지 조직을 만드는데요. 궁극적으로는 그 모양들 속에 전체적인 것에 관심의 집중도의 100%는 뭐냐면 마음이에요. 여러분들 불교 서적들 한번 봐보십시오. 다른 종교 서적들 가면요. 마음에 대한 이야기, 마음 공부, 마음 수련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인간의 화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어떻게 하면 이 화를 풀어낼 것인가, 관계를 개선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한번 관심 가져봤던 사람은 있어요. 그분이 스님인데 틱나탄이라고 프랑스의 한 마을에서 걷기 명상을 하고 수행을 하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쓴 책 중에 무슨 책이 있냐면 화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틱나탄 스님의 그 화라고 하는 책을 보면 맨 첫 장에 이런 이야기를 해요. 화가 다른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일단 다른 것도 있겠지만 관계적인 부분도 있지만 음식이 화다. 그 음식이 화라는 얘기는 뭐냐면 화난 이런 음식들을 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식을 예를 들자면 그 아주 좁은 닭장에서 그 케이지라고 하잖아요. 거기에서 자라는 닭고기, 얼마나 애들이 화났겠어요. 그 좁은 곳에서 그 자유로워야 될 아이들이 거기서 자라고 있으니까. 또 하나는 풀을 먹어야 되는 이 소나 이런 것들이, 소나 양이나 염소들이 풀을 먹지 못하고 동물성 사료를 먹어요. 그리고 자유롭지 못하고 갇혀서 자랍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미치는 거예요. 화나는 거죠. 이런 것들에 대한 음식을 우리가 먹게 되면 자연스럽게 화의 에너지를 우리가 먹게 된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제가 읽었습니다. 물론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뭐냐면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또한 불교에서 이야기하는 이런 그 화에 대한 이야기, 사실은 화는 마음속에 있는 거잖아요. 우리의 정서란 말이에요. 이 정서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지 않으면 이것은 사실은 비전 없는 비즈니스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언젠가는 망하게 되는 것이 뻔히 보이는 비즈니스.
이거 참 안타깝고 어려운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 길로 지금 교회가, 한국의 교회가 그 길로 가고 있어요. 마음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비즈니스에 관심이 있고 교회의 성장에 관심이 있고 거기서 얼마만큼 어떤 사역을 하느냐, 사업을 펼치느냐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아니, 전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그런 것에 별로 관심 없으세요. 교회가 어떤 사역을 하느냐, 어떤 사업을 하느냐 별로 관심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한 사람 한 사람, 내가 만든, 하나님 입장에서 내가 만든 내 피조물 하나하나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겁게 내가 만들어 놓은 세상에서 잘 살고 있느냐가 최대 관심일 거예요. 하나님을 찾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최대 관심인데 우리는 자꾸 사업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행사를 만들려고 한다는 거죠. 이것이 참 안타까운 일이라는 겁니다. 잠언서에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언서 어딨냐고요? 잠언서 4장 23절 말씀이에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더 네 마음을 지키라. 마음이 병났어. 마음의 문이 병이 났어. 고장이 났어. 그래서 어떤 우리가 이런 거죠. 건강하면 건강한 문과 건강한 마음은요, 나쁜 것이 들어오면 탁 닫아서 마음을 이렇게 뭐라고 하죠? 마음을 진정시키고 마음을 보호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문이 고장이 났어. 그러면요, 모든 걸 다 받아들여. 그러니까 욕을 하는 것도 아 그래, 이거 괜찮은 거야 라고 우리가 했어야 되는데 욕을 하면 그걸 다 진심으로 받아들인다니. 그러니까 어떻게 내 마음의 상처가 계속 커지는 거야. 그것은 내 마음의 상처가 커지게 하기 위한 내 마음의 문이 고장난 거예요. 그 문을 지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지키라. 그걸 어떻게 지키냐고요? 내가 건강함으로 지킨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생명이 난대요. 생명의 근원이 그 마음에 있대요. 여러분 마음에 생명의 근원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건강해지면 여러분 생명도 깁니다. 여러분 마음이 온전해지면 여러분의 삶도 건강해질 수 있어요. 건강한 삶이 오래 사는 삶이잖아요. 건강한 삶이 장수하는 삶이잖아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걸 어디에? 여러분 마음에. 그래서 여러분 마음을 건강하게 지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에 있는 교인들의 마음이 건강할 것인가에 대해서 돈이 있으면 돈을 투자를 하고, 사람이 있으면 사람을 투자를 하고, 시간이 있으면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어린아이가 됐든 어른이 됐든 그래야 그 교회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고 있는 부부가 건강해야 교회가 건강해진다는 이야기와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예요.
건강한 사람이 있는 교회, 건강한 관계가 만들어져가는 교회, 그만한 교회가 건강한 교회 아니겠습니까? 이것은요, 사실 우리 한국교회 모양으로 보자면 한두 사람만 마인드를 가지면 돼요. 담임 목사와 거기에 장로 몇 분만 관심을 가지면요, 그게 돼요. 그러니까 소위 얘기한 당회만 관심을 가지게 되면 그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분위기도 만들어주고 일을 만들어내주면 돼요. 그런데 사실 한국교회 목사님들, 그러니까 지도자죠. 리더층에 있는 분들이요, 사실은 건강하지 않아요. 허세와 또 이 뭐라고 해야죠? 잘 보여야 되고 이렇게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강박관념에 쌓여 있어서 건강하지 않아요. 가족이 불편하고 가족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얘기들을 내놓고 할 수 있겠어요? 우리 가족이, 우리가 건강하지 않은데 건강하자고 얘기할 수가 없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위로의 마음입니다. 우리 사람을, 우리 인간을 위로해 주려고 오신 마음이라는 거예요. 측은지심, 불교에서 얘기하는 측은지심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마음이 우리를 살린 거 아니겠어요? 우리 그 마음을 가지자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어떻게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으로, 지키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으로, 목회자가 거기에 관심을 가지는 것의 첫걸음으로 우리가 가보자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도 거기에 관심이 없어. 구원받으면 된다고 하는데 상처받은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상처받고 매번 이렇게 무시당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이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 왜 아프거든. 사람 만나기만 아프고 그 관계 속에서 이런 관계가 형성되지 않아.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자꾸 가시가 되는 거예요. 그 양반이 가시가 돼. 그런데 신앙이 연조는 깊어가지고 장로가 돼. 장로가 가시가 되면 목사도 죽어요. 그런 이야기들은 너무나도 많이 봤지 않습니까? 최문기 목사님이 얼마 전에 그 얘기 하더만요. 피아노 이야기. 피아노를 왼쪽에 둘 거냐 오른쪽에 둘 거냐, 이런 일이 일어난다니까요. 그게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서 그래요. 마음을 지키지 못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사람이 죽는 거예요. 왜? 그 마음에서 생명이 나거든. 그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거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러 오셨듯이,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을 살리러 오셨듯이, 우리가 마음에 관심을 가지면 사람이 살 줄로 믿습니다. 교회 안에 사람이 죽어갑니까? 지쳐갑니까? 이혼하고 힘들어합니까? 쓰러져갑니까? 우리가 그 마음에 관심을 가져줄 때예요. 지금. 지금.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잖아요. 그 마음을 만져주신 겁니다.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돌맞아 죽을 것 같은 그 창녀를 살려주셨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신 거라니까요. 교회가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여러분들이 사랑한다고 한들, 여러분들이 그 불의하고 불쾌하고 이런 교회를 떠나지 못하고 여러분들이 사랑한다고 하고 있는 그 교회가 마음에 관심을 가지지 않아요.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 어제도 몇천 명이 들으셨어요. 몇천 명이 들었는지 몇천 개를 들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수천 개를 들었어요. 다운로드 수가 수천 개예요. 그분들이 한 교회에만 갔어도 수천 명일지 수백 명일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최소 수백 개에서 수천 개까지 되는 그 교회가 한 명씩이라고 한다면 건강해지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이 그 마음에 관심을 가져준다면, 다른 사람 보고 변하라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관심을 가지는 눈과 마음을 가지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마음을 잘 단속하십시오. 나쁜 것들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을 저주하고 비방하는 것 들어왔을 때 문을 딱 닫아요. 그리고 상처받지 마세요. 그 작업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노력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먼저 치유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 건강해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치유받지 못하니까 자꾸 상처를 받는 거야. 그래서 먼저 이 방송을 여러분들이 듣는다면 치유받는 방법을 먼저 찾으십시오. 이것을 요즘에 우리 상담기관 국가에서 운영하는 데 많지만 그런 상담기관의 상담을 받으시는지 아니면 저같이 가정사역하는 사람을 찾으시든지 그런 부분들을 찾아간다면 굉장히 훌륭한 일들이 여러분 교회 안에 일어날 겁니다. 혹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 여러분들의 문제가 모른다라고 하시면 저한테 메일 주십시오. 제 메일은요, jongycup@gmail.com입니다. 우리가 쉽게 읽으면 종이컵@gmail.com입니다. 여기로 메일 보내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에서. 제가 안 된다면 다른 전문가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죠. 우리나라의 최고라고 손꼽힐 만한 사람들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든 개인이든 그 마음을 치유하는 데는요, 돈을 아끼지 마십시오. 여러분, 공짜로 제가 상담을 해줘 봤거든요. 공짜로 상담, 무료 상담을 해줘 봤어요. 물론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분도 그런 상담을 받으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무료로 상담을 해봐 주니까요. 정말 값이 싸져요. 최소한 여러분 1시간에 10만 원 정도 되는 곳에 가서 상담을 하십시오. 2시간이면 20만 원이 되겠죠? 3시간이면 30만 원이 되겠죠? 이런 곳에서 여러분 상담을 받으십시오. 그래야 여러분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무료 상담 제가 해줄 수 있어요. 저 10시간이라도 무료 상담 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효과가 별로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비용을 지불하잖아요. 그럼 효과가 있습니다. 그것이 내게 돼요. 그것은 해보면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내 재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여러분이 지출을 하고 비용을 지불을 하고 했을 때 그 상담의 모든 것이 여러분 것이 돼요. 그건 분명합니다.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오늘은 방송이 많이 길어졌는데요. 여러분 마음을 지키는 것, 그것이 신앙의 가장 기본이고 건강한 교회를 이루기 위한 아주 시작인 처음 발걸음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신앙인 여러분, 교회에서 임직을 맡고 있는 여러분, 이제 마음에 관심을 가지십시오. 적어도 내가 목사다를 듣고 있는 사람이라면 마음에 관심을 가지는 크리스찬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관계하는 모든 사람의 마음에 관심을 가지는 하루와 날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크리스챤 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챤 TV는 팟빵과 아이튠즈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매일 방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교회, 상식적인 성도를 꿈꾸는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크리스챤 TV는 여러분의 하트와 별점 그리고 다운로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살짝 눌러주시는 센스를 기대해봅니다. 크리스찬 TV였습니다.